일본 위스키는 그러면 왜 이렇게 또 세계적으로
세계적으로 유명한 거예요? 아니면 우리나라랑 일본만 이래?
세계적으로 유명하죠.
대세가 돼 있잖아요?
왜?
지금 보통 세계 위스키 5대 산지를 얘기할 때 일본이 들어가요. 스코틀랜드, 아일랜드, 미국, 캐나다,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일본이에요.
어?
캐나다도 들어가나요?
캐나다 뭐가 있지?
캐나디안 클럽, CC 같은 거, 그 다음에 크라운 로얄 이런 거 유명하죠.
아, 아, 맞죠, 맞죠. 아, 없어요.
굉장히 유명한 술들이에요. 역사적으로 오래된 술들인데 어찌됐건 일본이 들어가죠. 근데 일본은 위스키 역사 자체가 오래됐어요.
어,
그래서 100년 됐잖아요.
어,
아, 그래요?
올해가 정확히 100년 된 해예요.
어허,
어.
그러니까 2023년이잖아요. 야마자키 증류소가 첫 삽을 뜬 게 1923년이에요.
어허.
100년 동안 시행착오를 한 거예요, 거기도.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거죠.
네, 네,
우리보다 훨씬 출발이 빨랐고 빨리 개척한 거죠, 위스키란 시장을.
네. 가장 좋아하는 일본 위스키는 어떤 건가요?
일본 거면 다 좋아한다는 얘기가 있던데. 히라가나만 적혀 있으면.
그렇지 않아요.
근데 야마자키는 얘 왜 비싼 거예요? 구할 수도 없던데?
네, 한때 야마자키가 워낙 너무 잘 팔리고 또 원액이 또 부족하고 해갖고 제대로 내놓지 못한 시기가 있었죠.
네, 네. 음, 음.
그래서.